젠쿱이 좀 더 낫지 않을까. 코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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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해요. 와, 이때까지 역대급이네.
안녕하세요, 모하지입니다.
저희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희 드디어 저번 주에 우리 조선의 양아치차를 했다면,
요거는 뭐라 해야 되냐? 일본의 양아치라 해야 되나?
그쵸?
그런가? 내 생각엔 미국의 양아치 같은데.
바로 지 니스모입니다.
370? 입니다. 어? <laughs> 원래도
저번 주에 나왔던 젠쿱 양아치.
양아치.
하지만 <laughs> 코너링 핸들링 느낌은 좋았던, 민첩했던.
수프라보다 좋았던
그러면서 제가 이제 370Z를 언급을 많이 했어요. 실행력 빠르게, 그냥 일반 370도 아닌 니스모 보여달라.
니스모. 파라란.
네, 일반 370이랑 다르게 일단 범퍼가 다르고 뭐 외관부터 조금 뷰티 튜닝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데이라이트도 들어가 있고
내가 좋아하는 휠.
타이탄.
이 디자인 너무 좋아.
<laughs>
너무 이뻐.
특별하게 다른 게 없어 보일 수도 있지만 이렇게 범퍼도 지금 리어 범퍼도 달라요. 그래서 좀 더 밋밋했던 거에서 좀 더 울그락불그락, 약간 일본의 포르쉐처럼 얘기할 수 있는.
람보르기니의 우루스의 살짝 퍼포먼스 버전.
한국에는 오토밖에 없어요.
아,
근데 이제 이 차는 수동입니다.
그치. G는 수동이지.
네, 그리고 보여드려야 되는 건 이제 바로 실내를 보여드려야 돼요. 파란 실내는 사실 크게 다른 게 없는데 시트, 이거는 이제 순정 버킷 레카로에서 나온 버킷 시트고요. 니스모에만 장착이 되는 시트입니다. 근데 이제 이 차에도 단점이 있어요. 뒷자리가 없으니까 모든 짐을 이제 이렇게
아, 그래도 누가 뒷자리 있는 차 타.
우리도 뒷자리가 있잖아.
<laughs> 아, 없잖아 지금.
<laughs>
<laughs> 아니야, 그래도 이 차가 지보다 좋은 건 있어.
뭔데?
뒤에 LSD가 더 좋아. 더 튼튼해. 더 오래가.
그 지는 LSD 없잖아.
<laughs>
거의 없는 꼴이야.
뭐
예, 이런.
이건 이제 아케보노라고 하는 이제 브레이크 캘리퍼예요. 이제 4P, 얘도 똑같이 4P.
뽀삐.
네. 그리고 타이어도 이제 페더러 RS RR.
알랄.
그리고 요거는
요즘 뜨끈뜨끈한 핫한.
네, 한국에서 나오지 않은 넥센의 썰포지 다음 썰5.
그렇지.
그래서 새로 나와서 차주님은 이렇게 관리를 합니다. 그래서 트랙에서 한번 대결을 한다고 하십니다. 한번 여러분 누가 이길지 댓글. 가.
집에 가요, 집에. 집에 가도 돼.
알겠어요.
네.
아, 그래도 저 차는 썬루프가 있네.
아, 누가 썬루프 있는 차를 타.
어디가? <laughs> 진짜 가?
드디어 타보네요.
미국의 양아치차.
그렇지. <laughs>
<laughs> 이 차는 니스모입니다, 여러분.
니스모.
350마력, 순정은 이제 332마력? 뭐 그 정도 되는데, 니스모는 이제 ECU 튜닝 때문에 조금 더 높습니다.
오. 뭐라? 배기 소리가 얘도 크다.
네. 이 차는 이제 2인승입니다, 여러분. 자리가 전혀 없습니다.
아예 없다.
만들려고 해도 만들 수 없고, 누우려고 해도 누울 수가 없다.
그치?
그리고 거의 OE 플러스 튜닝 느낌. 그래서 서스펜션은 그냥 그 스프링만, 스위프트 스프링만 되어 있고, 쇼크은 그대로고, 이제 arm들만 이제 좀 비싼 SPL upper control arm 뭐 그런 걸로 다 바꿨죠.
그쵸. 좋은. 그렇죠.
그리고 이제 서킷에서 필요한
딱 버킷 시트.
네, 좋은 시트.
근데 순정 시트도 그렇게 참 나쁘진 않은 것 같아.
순정 시트도 솔직히 그냥 타기에는 괜찮아요. 근데 이제 트랙 가기에는 그래도 잡아주는 게 좀 더 있으면 좋으니까.
산 타기엔 괜찮은 것 같아.
네, 지금 승차감 어때요?
저는 되게 좋은 것 같은데요?
뭐 이 정도면은 솔직히 순정샥 치고는
되게 부드러운데?
딱 그래도 쫀쫀하니 괜찮은 것 같아요.
응, 괜찮은데?
이 차에 rev matching이 세계에서 가장 첫 번째로 나왔던 차입니다. 그게 뭐냐?
그렇지.
Heel and toe를 안 쳐도 돼요.
맞.
저 이거 딱 타보고 이 차 사야겠다. 그래서 샀어요.
난 이거 진짜 되게 대박인 것 같아.
네. 자, 얼마나 똑똑하냐면 지금 이제 4단입니다. 4단에서 그냥 여기서 3단 넣으면 아무런 변속 충격 없이 여기서 또 2단?
오, 대박.
네. 만약에 5단 넣었다가 여기서 만약에 3단 넣고 싶다. 그러면 여기서 3단 넣으면 돼요. 그럼 알아서 맞춰줘요.
오, 이거 좀 대박이다.
저는 그래서 이 차를 그때 이제 구입을 하게 됐는데 3년 동안 잔고장 하나도 없었어요.
그거는 근데 형이 조금 뽑기 운이 좋은 것 같아. 항상 형이 사는 차는 다 뽑기 운이 좋아. 왜냐면 내가 형이 292랑 내 292랑 보면은 내 건 죽을라 그래요, 차가 지금. 금손인가?
아니, 그게 아니고 그냥 저는 간이 쫄려가지고 한 개까지 몰아붙이지 못해서 그래요, 여러분. 여기는 목숨이 8개.
아니,
그러기 때문에 차를 한 개까지 몰아붙이다 보니 이제 소모품 주기가 이제 좀 더 빨리 오는 거고요.
나 그 형이 목숨 8개라는 말을 해가지고 한국에 있는 엄마한테 전화가 왔어요. 너 도대체 뭐 하고 다니길래 목숨이 8개라는 소리를 들어? 라고 했어, 나한테.
젠쿱이랑 좀 비교를 하자면 확실히 앞이 덜 무거워요.
덜 먹었다.
젠쿱은 앞이 더 무거웠는데 얘는 그래도 좀 밸런스가 좀 잡힌 듯한 느낌? 그래서 더 드리프트 카로 쓰기는 어려운 차 중에 또 하나인데 미국에서 많이 쓰긴 해요. 네.
그쵸, 많이 쓰죠.
사람들이. 네, 근데 이 차가 문제가 뭐냐면 LSD. LSD가 이제 viscous coupling이라 그래서 오일이 이제 영향을 많이 주는 LSD 타입인데 열을 많이 받으면 그냥 open diff가 돼요.
네. 차 진짜 좋거든요?
맞아요.
너무 좋아. 근데 왜 LSD에 그 LSD에다가 왜 돈을 그렇게 아꼈는지 모르겠어. 진짜 내가 생각했을 때 이 차는 꼭 니스모가 아니어도 LSD 하나만 좀 제대로 되면은 이 차 좀 되게 좋은 차다.
그리고 traction을 완전 끌 수가 없어요.
아, 맞아. 이거 맞아. 나 이건 좀 싫어. traction이 다 꺼져 레이스카지.
이게 97, 8% 정도만 꺼져요.
나
예, 원돌이까지 잘 되는데 거기서 뭔가 엑셀을 조금만 살짝만 덜 주는 순간 끝.
끝.
그냥 바로 파워 커트.
그래서 이 차는 돼 있는 게 있죠. 탁! 이걸 앞으로 밀면 되나요?
예, 그걸 누르면 traction이 꺼져요.
짜라란. 그렇습니다. 이거를 달아야 돼. 근데 이거 되게 멋있다. 탁! 탁! 오! 이 느낌 너무 좋아. 근데 여기 왜 세워요?
이게 traction 한번 끄면 끈다고 다시 돌아오지 않아요.
아, 껐다 꺼야 돼?
시동을 꺼야 돼요.
아, 이거 봐. 젠쿱은 이럴 필요가 없어. 막 보면은 얘는 솔직히 LSD도 바꿔야 되고 타다 보면은, 그리고 뭐 이 traction 이거 한답시고 이것도 해야 되고 그런 거 생각하면은 젠쿱이 좀 더 낫지 않을까.
아니 근데 보세요.
어어어. 잠깐만, 오씨 이건 야, 야, 잠깐만, 형. 아니, 이거. 잠깐만. 잠깐만요. 아이, 형. 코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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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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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렇게 잘 돌아 나가는데.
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형, 이거 형 370Z 탔다고 이렇게 쏘면, 와, 이때까지 역대급이네, 쏜 거. 와, 잠깐만. 와, 한번 다 썼던 차라고. 아, 잠깐만.
이러는데 뭐 당연히 이해 타야죠.
젠쿱도 가능하다.
젠쿱은 근데 끼릭끼릭 날아가면서 타야 되는.
그 맛이 있잖아.
얘는 딱 안정감 있게 딱.
나는 그 안정감 있는 게 싫어. 좀 이렇게 날라주고 이렇게 팡팡팡 해주고 이렇게 막 이렇게 키키키키 하면서 손맛 그 빡빡빡 하면서 치는 그 느낌 알아요?
이 차의 단점 세 가지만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세 가지.
응, 응.
LSD 당연히 있고요.
어? 네?
다른 거 하나는 차가 overheating을 합니다.
아, 오버잇.
클러치도 overheating을 하고 엔진도 overheating을 하고 diff도 한답니다.
어,
그래서 지금 이 차 같은 경우는 바로 이제 엔진 오일 쿨러를 달았는데도 그냥 일반 차 정도예요.
나,
그리고 트랙에 가면 이제 가끔 열을 너무 많이 받아서 클러치랑 브레이크 페달이 들어가서 안 나오는 현상.
손이 많이 가는 아이구나.
그리고 마지막 하나는 클러치.
클러치.
와, 진짜 최악의 클러치입니다. 온도에 따라 미트되는 포인트도 달라지고, 그렇다고 이 차가 쫀쫀하니 그것도 클러치 느낌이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내가 이만큼 더, 이 차도 딱 그건 것 같아. 고장의 걱정보다는 더 보완을 해야 되는 차.
그렇죠. 이 차는 정비보다는 튜닝을 해줘야 돼요.
그렇지.
그렇게 하나씩 바꿔가면서 또 느껴가는 건 재미도 또 있어요.
그쵸. 내 입맛에 맞게. 그런 튜닝의 맛이 좀 있는 차.
네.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는 그렇게 미국에 진짜 양아치들 정말 많아요. 이 차 가지고. 근데 이 차주님은 그거를 좀 바꾸려고, 그 인식을 바꾸려고 많이 노력을 하는 사람 중에 하나예요.
맞아. 그리고 진짜 뭔가 튜닝을 해도 외관을 해도 퍼포먼스를 해도 다 정석의 느낌으로 정말 과하지 않은, 그리고 퍼포먼스도 딱 필요한 것만 딱딱딱 본인이 탔을 때 필요한 거, 그런 거를 많이 추구하는 사람이어서 난 이 차 진짜 이쁜 것 같아.
그렇죠.
나는 너무 아쉬워. 아직도 이 차가 이렇게 좋은 차임에도 불구하고, 솔직히 젠쿱도 진짜 좋은 차거든요?
왜?
근데 이런 좋은 차들이 가격적인 걸 생각해서 젊은, 물론 우리도 젊지만, 근데 좀 양아치 분들이 너무 많이 타니까 이 문화가, 난 그게 너무 아쉬운 것 같아.
저희가 트랙 문화, 서킷 문화를 이제 많이 최대한 전파를 하려고 하고 여기서도.
맞아요.
그리고 이제 산에서는 그냥 콧바람 쐬러만 오는 정도로만 하고, 진짜 목숨 걸고 타면 정말 위험합니다, 산은.
그렇지. 맞아요.
그래서
진짜 위험해.
항상 안전운전 다들 하시고요.
맞아요. 지금까지 저희는
모하지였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 필수입니다.
좋아요, 댓글까지 필수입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이제 여러분 이제 영상 보시고 차 협찬해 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아요.
네.
<laughs>
이 차 왜 그렇게밖에 악플도 저희는 환영합니다.
악플을 오히려 달아줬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부족한 거를 우리가 다 알 수가 없는 부분도 좀 있어서 좀 더 개선해야 될 부분도 욕은 하지 말아주시고 <laughs> 좀 개선돼야 될 부분을 좀 많이 얘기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그렇죠. 다음 주 예고편 살짝.
예고편? 아, 내 드림카지.